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자, 오늘 오브스코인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말하지 않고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 연말에 폭등을 했죠. 해당 지점에서 90도 각도를 틀면서 폭등을 했는데 해당 고점하고 저점을 이어보면 해당 검정색 채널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자, 어쨌든 2024년 들어오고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대가리 맞으면서 하락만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해당 하락 채널을 벗어나줘야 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차트로 봤을 때 보다시피 쌍바닥을 만들고 W 채널이 나와주기 때문에 일단 1차적인 목표가인 얼마에 40.1까지 봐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 거래량도 야물따지게 터졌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 우리가 매물대를 켜봤을 때 이 49.1 위에는 매물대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고 있을 때 매물대를 만나면 단기적으로 이 머리를 숙이는 걸 당연하죠. 자, 그리고 우리가 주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지금 MACD golden cross가 나와줬고 드디어 양봉으로 추세 변환했다. 자, 그리고 DMI 차트 같은 경우도 보다시피 이 철수하고 연이가 뽀뽀를 하면서 골든 크로스를 했죠. 자, DMI 차트 같은 경우는 빨강색 추세선이 매수세고요. 자, 그리고 파랑색 선이 매도세입니다. 자, 보다시피 매수세는 올라가고 있고 매도세는 점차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어쨌든 1주에서 2주 사이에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펌핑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달봉으로 한 달로 따졌을 때 보다시피 지금 두 달째 양봉으로 추세 전환을 했고 8월 달에 나온 이 음봉 캔들을 장대 양봉 장악형 캔들로 잡아먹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테크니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브스 KRW oscillator하고 moving average 이 두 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oscillator 같은 경우 stochastic neutral 가리키고 있고 모멘트 같은 경우도 sell, 그리고 MACD 지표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sell이 2개, buy 하나, neutral 8개, oscillator 같은 경우는 지금 중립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moving average 같은 경우는 exponential moving average, simple moving average 10, 20, 30, 50, 100하고 200까지는 지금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합적으로 따지자면 sell 매도가 3개, 중립이 9개, buy가 14개. 현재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는 technicals는 지금 buy 매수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께서 어쨌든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 한 번 더 구독자 무료 정보방에다가 한 번 더 안내 브리핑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투자 지원금도 드리고 있는데, 자, 투자 지원금 같은 경우는 10월 6일까지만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총 시드의 25% 최대 500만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의 시드가 만약에 1,000만 원이다. 그럼 1,000만 원에 대해서 25%인 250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죠. 언제까지? 10월 6일까지 지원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점을 못 잡으신 분 위해서 이렇게 승률 90% 이상의 매수 매도 신호기도 드리고 있는데, 자, 보다시피 지금 예를 들고 있는 차트가 오브스코인 KRW 업비트 차트에서 우리 형님들께 들고 있습니다. 자, 보다시피 이렇게 폭등하기 전에 이미 바닥권에서 매수 포인트인 롱 포지션이 떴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초록색깔 신호기가 떴다 매수, 빨간색깔 떴다 매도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오브스코인 같은 경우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미 숏 포지션이 뜨면서 이 70원 부분에서 숏 포지션이 뜨면서 앞으로 하락을 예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타점을 못 잡으신 분, 코인뿐만 아니라 뭐 주식이나 펀드, 선물, 외환, crypto 지수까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중복 같은 경우 가능합니다. 그래서 위에는 번호, 뭐 나는 투자 지원금도 필요하고 정보방도 필요하고 신호기도 달라, 그러면 이거 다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연락 주셨다 그러면 적어도 내일 연락을 받을 수 있게 저희가 빠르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